스냅스가 론칭한 새로운 주문 제작 인쇄 커머스 플랫폼 오라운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라운드는 사용자가 자신의 디자인과 사진을 활용해 다양한 상품을 만들고 판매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개인 크리에이터부터 아티스트, 디자이너까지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. 웹사이트에 가입하고 로그인 후 상품 만들기를 선택하면 원하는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디자인 정보를 입력한 뒤 상품을 선택해 판매 설정을 완료하면 됩니다. 티셔츠부터 액세서리, 문구류까지 약 100여 가지 상품에 자신만의 디자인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오라운드는 통합물류 서비스를 제공하여 주문부터 제작, 배송까지 한 번에 처리해줍니다. 초기 투자 비용이나 최소 수량 제작의 부담도 없으니 매우 유용하죠. 한 사용자는 직접 그린 캐릭터를 활용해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 보았다고 하는데요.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받아볼 수 있어 큰 기쁨을 느꼈다고 합니다. 오라운드는 취미생활로 접근하기에도 좋고 개인 브랜드를 구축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. 디자인만 제공하면 판매까지 지원하는 점이 큰 장점인데요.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